응? 조리사 면허. 자영업은 세무서에 의한 과세소득의 포착률이 낮아 탈세가 잘 안 들키는 법이란다. 고작해야 호빵이 경영방침에 입을 대지 말라는 소리다. 중요한 건 맛있는 빵을 먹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인 게야. 아니 뭘, 면허야 위조하면 되는 게지. 아, 지금 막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입건된 빵공장 사람들, 빵, 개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식품위생법 위반?
영업정지 명령?
허허, 하마군, 잠시 시간을 내줄 수 있겠나? 허허, 보아하니 조리사 면허에 대한 거 내가 밀고 온 모양이더구나. 너처럼 감이 좋은 꼬맹이는 싫어한단다. 맛있게 익어주려무나. <laughs> 이제 말 안 듣는 호빵 녀석만 처리하면 되겠구나. 당신에겐 실망했습니다. 언제쯤 되어야 호빵맨을 해치울 수 있는 겁니까?
에, 야! 그 뒤에서 잼 아저씨가 세균맨한테 널 처리해달라는 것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?
아, 그러니까 잼 아저씨가 모든 흑막이었다는 거라니깐.
어디에 호빵 펀치를 날리는 게냐? 난 여기란다. 아, 알맹이는 잼이 아니네요. 내가 정말로 굽고 싶었던 건 이 썩어빠진 세상이었단다, 호빵맨.